이 독일 라이프치히 거리에 온통 붉은 바다예요.
와, 대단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응원단이 오지, 오지 않았습니까? 동방신기가 왔습니다. 와, 동방신기. 야. 슛돌의 가장 아, 미남 미녀죠. 그렇죠. 자, 오늘의 그 응원. 오! 아무것도 없어요, 여기. 자, 한 번 더. 오! 아, 슛돌이 특집 저희가 있는 힘을 다해서 총동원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? 네. 자, 태극전사 화이팅! 슛돌이 화이팅!
맞아요. 오늘 최고입니다. 오늘 대한민국 이 대 오 이깁니다. 이 대 오로 이길 수 있습니다.
지금 저희가 오히려 지금 붉은 악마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프랑스 진영 쪽에 있어요.
왜 그런 줄 아세요? 프랑스인들을 프랑스인들을 우리 붉은 악마 팬으로 만들기 위해서.
야,
그렇죠. 저희는 사실 그러지 않습니다.
저희가 흡수를 해야 돼요.
저희는 사실 스파입니다.
<laughs> 지금 박지성 선수가 지금 신발이 벗겨졌죠?
네.
축구화가. 어, 나 지금 심장이 멎을 뻔했어.
심장 멎는 줄 알았어. 꼭 역전할 거라고 믿습니다. 화이팅! 석이요! 석이 화이팅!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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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오! 오!
넣어주고 있습니다. 함성을 보내면서 우리 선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.
대한민국! 화이팅! 대한민국! 대한민국! 제가 분위기 좋아요, 지금 분위기. 네, 좋아지고 있어, 좋아지고 있어, 좋아지고 있어. 한번 골 넣을 수 있습니다, 골 넣을 수 있습니다. 골 넣습니다, 골 넣습니다. 지성이 형 만세! 이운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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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코너킥! 코너킥! 진짜 떨려. 아, 진짜 떨려 이거. 아, 진짜 떨려. 삼 번, 삼 번, 삼 번! 삼 번! 이겼어요! 이겼어, 이겼어. 대한민국 진짜 잘해줬어요.